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제 엄마 걱정, 엄마 걱정. 어른이 돼서 어릴 때를 떠올렸는데 그때 내가 엄마를 걱정했는데 굉장히 슬펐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시 운율은 자유시고 감정을 써서 서정시입니다. 기형도가 작가고요. 애상, 슬플의 슬플상, 슬펐다. 과거를 회상해보니까 그래서 감각은 차갑고 쓸쓸했다. 어린 시절의 기억입니다. 유년 시절. 특징, 과거에서 현재 역순행 구성. 이게 뭐 역순행 구성, 이건 또 뭐야?
과거에서 현재가 역순행적 구조다.
맞아. 과거에서 현재로 가는 거, 과거에서 현재로 가는 게 역순행 구성이에요. 역순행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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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지.
네.
감정 생성한다. 화자 심리, 화자 심리 섬세하게 운율로 형성했다. 그러니까 제일 끝에 보면 내 유년의 분복함, 이건 어른 때 쓴 거죠.
네.
여기에서는 어릴 때 쓴 거고.
네.
그래서 과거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현재로 돌아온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현재에서 과거로 갔다가, 현재에서 과거로 갔다가, 거꾸로다. 현재로 과거로 갔다가 이렇게 갔죠. 그래서 역순행. 시의 짜임새를 보면 1년은 가난하고, 왜 그러냐면 열무 팔러 가거든. 흔한 열무.
네.
외로운 내 모습. 형제가 없었나? 그래서 유년 시절에 떠올린 슬픔. 그래서 납니다. 어른이 된 납니다. 화자상 어른이 유년 시절을 생각했다는 거 분위기상. 숙제하며 기다렸다. 진짜 숙제했어?
네.
거기 숙제했다고 나와?
네.
그죠?
네.
글자가? 유년 시절의 눈물.
그렇게 나오던데.
그죠? 화자의 어조는 말, 분위기, 어조, 분위기, 말투, 효과. 엄마 기다리는 어린애의 목소리로 외롭고 무서운 기억. 비도 내리고 그러니까, 그죠?
네.
공포감이 더 좀 들겠죠? 주된 감정은 외로움이다, 슬픔이다, 무서움이다, 절망감이다. 다 이거 어떤 게 외롭고 어떤 게 슬프고 어떤 게 무섭고 어떤 게 절망인지를 골라서 쓰라고 하면 진짜 어려운 문제 나오겠다.
설마 쌤이 그렇게 내시겠어?
2연은 서글픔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1연과 2연의 감정 이런 거는 암기하는 게 서글픔, 쓸쓸함, 안타까움이다.
달라.
그래서 특히 감정을 사람마다 느낌이 여러 가지 감정이 일어나니까 다를 수 있으니까 자습서에 쓰시면 국어는 감정은 간단하게 암기해야 돼. 시험 보기 전에 확인해볼 수 있도록 감정은 따로 정리, 암기, 필수. 진짜예요.
음.
마지막 19에 내 유년의 윈목, 어린 시절을 차갑고 시리게 느낀다는 거죠. 어느 슬픔. 이렇게 쓰면 어린 시절은 따뜻하잖아요. 따뜻한. 왜? 엄마가 손잡고 다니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유년 시절 이 끝에 가봐봐요. 보면 여기 혼자 남겨두고 엄마가 장도 가고, 그러니까 춥고 쓸쓸하고 외롭죠.
네.
그래서 유년의 윈목. 시간을 뭐라고요? 윈목이라는 공간으로 만든 거예요. 시간을 뭘로 만들었다고? 공간으로.
윗목이라는 공간.
공간으로 표시한 거야. 윈목은 뭐라고? 방의 윗부분이에요. 불 안 떼는.
불 떼는 건 여기 아궁이고.
음.
그래서 좀 차가운 거예요. 힘든 시, 해는 시든지 해가 시들었다.
네, 해는
해가 시들었다. 해는 무생물인데 시들었다. 그럼 활유법이에요. 무생물을 생물로 활유법. 활유법. 살활자예요. 활어회 하는 것처럼.
음.
살아있는 생물로 만드는 거예요. 무생물을 생물로. 열무 시든 것. 어둡고 외롭다. 엄마가 시장 간 후에 시간이 한참 흘렀다. 이게 열무가 시들시들할 만큼. 그러니까 잘 안 팔리겠죠. 시들면.
네.
그러면 뭐라고 더 엄마도 돈 벌어와야 되니까 이것저것 찾고 아마 열무가 다 안 팔려가지고 시장에서 어떤 허드렛일이라도 조금 해가지고 뭐라도 얻어오려고 일할지도 모르겠죠.
네.
찬밥처럼 직유법, 직유법. 방에 담겨있다. 직접 비유 처럼이 들어가면 직유법이에요. 자, 방이 있는데 나는 여기 내가 담겨 있으면 여기 뭐라고요? 그릇이 있는데 여기 찬밥 담겨 있는 것처럼 차갑고 홀로 남겨진 화자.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어휴 쓸쓸한 화자. 빗대어는 비유해서. 배춧잎 같은 발소리. 왜 그러냐면 열무김치도 팔고 배추도 파니까 이게 시골적인 비유예요. 그럼 배추는 뭐라고요? 넓적하니까 떨어질 때 덧침잎을 치면 타박 타박 척 척 이렇게 쓰니까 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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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박내야 이런 옛날 노래도 있거든요. 사실은.
음.
같은은 직유법이고 배추잎 타박 타박 이렇게. 이거 소리죠. 의성어. 의성어. 소리로 빗대어 하는 거. 힘이 없어서 걷는 모양 타박타박 지친 엄마의 발소리가 배추잎 같다. 그런데 저 청각이 소리죠.
네.
근데 그게 배추잎 같은 발소리죠. 소리가 타박이죠.
네.
그 지친 모양새를 나타내주는 거죠.
네.
그래서 청각의 시각화. 요거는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리듬을 형성. 안 오시네, 안 오시네, 왜 안 와, 안 들려, 안 와 이렇게 반복하는 겁니다.
네.
반복되면 무조건 리듬감이 생겨요. 딸기, 딸기 자유시입니다. 현대시로 이제 이거 뭐 옥, 운율, 내재율. 내재율은 안으로 존재해요. 운율을. 자유시인데 자유시 중에서 내재율이라고 했을 때는 운율 찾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재율 이렇게 써줘요.
네.
감각적, 이렇게 시각, 촉각, 뭐 청각 이런 감각이 있어야 되고 시골적인, 토속적인 거고. 딸기, 자신의 사갈 손님을 기다림. 딸기, 화자가 딸기네. 그죠? 딸기의 입장에 대해서 나는 딸기다. 사투리로 농부의 수고로움. 나는 수고로움으로 태어난 사람이다. 사람이 아니라 딸기다. 그럼 의인법도 되겠네요. 그죠? 의인법. 딸기의 관점, 사람처럼. 화자의 사물을 관점으로 사물을 사람처럼 해서 인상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딸기의 관점을 실감나게.
나룻배와 행인은 나룻배가 나룻배의 관점에서 행인 너는 나를 항상 짓밟고 가는데 나는 널 기다려 이런 거죠.
네.
서정시 감정을 나타냈습니다. 한영훈 비유적으로 나룻배와 행인, 나룻배도 날 기다리니까 이거 뭐 어떻게 보면 여기는 행인은 나한테 뭔가 해달라고 맨날 오는 사람이고 나룻배는 뭔가 맨날 해주는 나고 이렇게, 그죠? 혼자 고백하는 것처럼 나룻배의 고백처럼 이것도 내지의 유리입니다. 나와 당신의 관계, 나는 희생적으로 희생하면서 당신을 기다립니다. 그게 나와 당신의 관계입니다. 그래도 난 기다립니다. 그런 거겠죠.
네.
자, 나 또는 나룻배입니다. 화자가 나가 나룻배고 당신이 돌아올 것을 믿습니다. 그럼 이게 뭐냐 당신이? 흑발로 짓밟는 당신은? 이게 뭐냐 당신은?
당신이요?
왜 나를 나룻배로 맨날 건네주면서 하는데 이 사람은 왜 나를 흑발로 짓밟고 또 그래도 나는 기다리고 그러냐?
그럴 운명이니까.
그냥 그런 운명이니까.
예.
그러면 한용운이 그러겠죠. 예를 들어서 스님이라면, 그죠?
네.
여러 사람들이 오겠죠. 나한테 와갖고 필요한 걸 다 해달라고 하고 또 가고 또 기다리면 스님은 기다리잖아 사찰에서.
네.
또 와갖고 막 하고 막 뭐라고도 하고 막 하고 필요할 때 와갖고 또 하고 또 가고 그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나는 뭐라고? 나루 빼니까 뭐라고? 여기가 속세에 그러면 여기는 진리의 세계면 여기를 건네주는 사람이겠죠 나는.
네.
그러면 나는 여기에 올라타가지고 갑시다. 그러면 나는 가져야지 맨날.
네.
그러면 불도를 전달하는 입장 뭐 이런 식으로 봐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국어 요점 정리표.